하고 질문을 합니다. 천국에서는 어떤 사람이 제일 큰 사람입니까? 천국에도 다 영광에 달합니다. 마태복음 십구 장 이십팔 절 바로 뒤에 한 장 넘겨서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십구 장 이십팔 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세상이 새롭게 되어 인자가 자기 영광의 보좌에 앉을 때에 나를 따르는 너희도 열두 보좌에 앉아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를 심판하리라. 예수님의 열두 보좌에 앉아서 사람들을 심판할 수 있는 권세를 받는 사람들도 있고, 또 보겠습니다. 요한계시록 이 장 이십육 절. 요한계시록 이 장 이십육 절, 이십육 절, 이십칠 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요한계시록 이 장 이십육 절 시작. 이기는 자와 끝까지 내 일을 지키는 그에게 만국을 다스리는 권세를 주리니 그가 철장을 가지고 그들을 다스려 질그릇 깨뜨리는 것과 같이 하리라. 나도 내 아버지께 받은 것이 그러하니라. 이기는 자와 끝까지 내 일을 지키는 자에게는 만국을 다스리는 권세를 주리니 그가 철장을 가지고 그들을 다스려 질그릇을 깨뜨리는 것과 같이 하리라. 하나님께서 권세를 준답니다. 이기는 자와 끝까지 주의 일을 지키는 자들에게 이런 권세를 준다. 사람마다 영광이 다릅니다. 마태복음 십삼 장 사십삼 절 의인들은 자기 아버지 나라에서 해와 같이 빛나리라. 하늘나라의 영광이 다르고 그 크기가 다른데 그 하늘나라의 그 영광이 사람들이 다 다릅니다. 별과 별의 영광이 다르고 해와 달의 영광이 다르듯이 천국에서도 큰 자가 있는데 누가 제일 크냐고 예수님 앞에 질문을 합니다. 이 절 말씀, 예수께서 한 어린아이를 불러 그들 가운데 세우시고, 어린아이를 하나를 불러서 그 제자들 가운데 세우십니다. 예수님은 성경에 보면은 시각적 효과를 많이 그 이용을 해서 하나님 말씀을 증거하죠. 예레미야에게 토기장이에게 내려가라. 그래서 토기장이가 농노로 일을 하는 것을 보여주시면서 내가 사람들이나 나라를 이와 같이 세우기도 하고 파멸시키기도 하고 또 다른 모양으로 만들기도 한다. 여러 가지 모양으로. 또 예레미야에게 너는 가죽띠를 사서 뛰라. 며칠 뛰고 있더니 가서 저 강에 강에 강가에 바위 밑에 그것을 묻어둬라. 그래서 묻어뒀다가 또 다시 꺼내봐라. 꺼내봤더니 가죽띠가 막 썩어서 곰팡이가 났어요. 하나님이 가죽띠가 어떠하냐? 썩어서 곰팡이가 났나이다. 그랬더니 하나님이 이 백성이 이렇게 썩고 부패하였다. 하나님이 이렇게 보여주심이 하십니다. 어린아이 하나를 딱 세워주시고 삼 절 말씀, 이르시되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돌이켜 어린아이들과 같이 되지 아니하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천국에 들어가려면 첫째, 누가 크냐고 질문을 했는데 크냐고 질문하고 대, 대답하시기 전에 어떤 사람이 천국에 들어가느냐, 그걸 먼저 예수님이 설명하십니다. 천국에 가려면은 어린아이와 같이 되어야 된다. 어린아이와 같이 되어야 천국에 들어간다. 근데 대부분 사람들이 생각하기를 어린아이는 마음이 깨끗하다, 어린아이는 마음이 순수하다, 뭐 이런 식으로 해서 해석을 하는데 성경에 뭐라고 기록이 됐는지 다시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누가복음 십팔 장 십칠 절, 누가복음입니다. 누가복음 십팔 장 십칠 절, 누가복음 십팔 장 십칠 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하나님의 나라를 어린아이와 같이 받아들이지 않는 자는 결단코 거기 들어가지 못하리라. 어린아이는 어떻게 한다고요? 받아들인다. 어린아이에게 천국이 있다 그러면 그냥 그대로 받아들입니다. 어린아이가 지옥이 있다 그러면 그대로 받아들여요. 어린아이한테 하나님이 저 하늘에 태양도 만들고 바다도 만들고 사람도 만드시고 하나님이 다 하셨어 그러면 아이는 그대로 다 믿습니다. 예. 오늘 어린아이와 같이 아주 의심 없이 하나님 나라를 받아들이는 사람, 예수님을 받아들이는 사람만 하나님 나라에 간다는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십칠 장 이십일 절, 하나님의 나라는 너희 안에 있느니라. 받아들여서 예수님이 여 안에 있을 때 그게 하나님 나라가 세워지는 겁니다. 오늘 받아들여야 됩니다. 그 다음에 사 절 말씀, 오늘 성경 본문 사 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 어린아이와 같이 자기를 낮추는 사람이 천국에서 큰 자니라. 천국에 갈 사람들은 받아들이는 사람, 어른이든 어린아이든 천국은 받아들이는 사람만 천국에 갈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천국에서 큰 자, 누가 크냐? 자기를 낮추는 사람이 천국에서 크다. 자기를 낮춰야 되는 겁니다. 목사님이면 천국에 가서 크겠지. 아닙니다.
목사님은 하나의 직분을 맡은 거지 천국에서 큰 게 아닙니다. 오히려 교만하면 천국에서 제일 낮아질 수가 있어요. 능력이 많아서 귀신이 떠나가고 병든 자가 치료되고 막 권능이 나타나는 사람은 천국에서 크겠지. 아닙니다. 그것도 하나님께서 주신 은사지 그, 그런 은사를 받았다고 해서 천국에 큰 게 아닙니다. 그 사람, 이 어떤 사람은 막 봉사를 많이 하고 헌금을 많이 하고 막 선교 생활을 하고 그런 사람이니까 천국에서 크겠지. 영광은 크지만은 천국에서 제일 큰 사람은 겸손한 자가 천국에서 제일 크다 그랬습니다. 자기를 낮추는 사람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마가복음 구 장 삼십오 절, 마가복음 구 장 삼십오 절 찾아보겠습니다. 마가복음 구 장 삼십오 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마가복음 구 장 삼십오 절 시작. 예수께서 앉으사 열두 제자를 불러 이르시되 누구든지 첫째가 되고자 하면 뭇사람의 끝이 되며 뭇사람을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하리라. 섬기는 자리야 하지. 마음을 팍 낮춰서 겸손해야 천국에 크집니다. 천국에 올라가면 겸손의 옷을 입고 이 땅에 사는 사람들, 천국에 올라가서 겸손의 옷이 아닙니다. 이 땅에서 겸손한 행실을 하면서 사는 사람들은 천국에서 겸손의 옷을 입습니다. 이 땅에서 찬양을 많이 한 사람은 찬양의 옷을 입습니다. 전도를 많이 한 사람은 전도 많이 한 사람의 옷을 입습니다. 근데 겸손하게 섬김의 자리에서 그저 섬기고 그저 그냥 낮아진 사람, 그 사람은 하나님 나라에 가서 겸손의 옷을 입습니다. 예, 그 겸손의 옷을 입은 사람들이 제일 크대요. 제일 존경을 받고 제일 존귀함을 받고 경외함을 받는답니다. 겸손한 자가 제일 크다 그랬습니다. 예, 겸손하게 살아야 돼요. 늘 낮은 자리에 앉고 늘 섬기는 자리에 앉고, 사람이 알아줄 필요 없어요. 사람이 안 알아줘도 상관없어. 겸손하면은 그거 알아줘, 그거 알아달라고 그렇게 할 필요도 안, 안 합니다. 겸손해야 돼요. 우리는 이 땅의 소망을 가지고 사는 게 아닙니다. 하늘나라의 소망을 가지고 사는 겁니다. 무조건 겸손하며 살면서 하늘나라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야 돼요. 오 절 말씀, 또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이런 어린아이 하나를 영접하면 곧 나를 영접함이니. 어린아이 하나하나를 영접한다 그랬습니다.
영접한다. 영접하는 것은 전도해서 예수님께로 잘 인도해 드리는 걸 말합니다. 영접해서 뭐 맛있는 거 대접하고 음식 대접하는 그런 게 아니에요. 하나님 앞으로 잘 인도해가지고, 그래서 하나님께 와서 마, 마음, 말씀에 마음을, 마음에 예수님을 받아들이고 말씀으로 잘 양육받는 거죠. 그렇게 하면 예수님을 영접하는 거다. 예수님을 대접하는 거다. 어린아이 한 생명이 그렇게 귀중한 겁니다. 한 생명, 한 생명. 요즘에는 자기 자녀들도 교회 가는 거 별로 그렇게 열, 열심히 안 해요. 학원 갔다가 빠지면은 뭐라고 야단을 쳐도 교회 안 가는 건 야단 안 쳐요. 어린아이, 자기 자녀의 어린아이의 생명을 귀하게 여기지 않습니다. 말씀으로 잘 가르치고 기도로 가르치고 그 사명감을 가지고 가르쳐야 하는데, 어린아이 한 생명 낳아놓고 그거를 제대로 양육시키지 못해서 실족하게 하면 안 됩니다. 육 절 말씀, 누구든지 나를 믿는 이 작은 자 중 하나를 실족하게 하면 차라리 연자 맷돌이 그 목에 달려서 깊은 바다에 빠뜨려지는 것이 나으니라. 실족시키는 일, 사람을 실족시키는 일. 내 행동으로 인해서, 내 말로 인해서 내가 뭘 어떻게 잘못해갖고 신앙생활 안 하는 사람들 있죠. 교회 안에서 막 돈 거래하고 금전 거래하다가니 남의 돈 떼어먹고서는 교회 안 올 사람, 그래서 실족해서 교회 안 오게 하는 사람들. 또 어떤 사람들은 교회에서 내분 일어나고 싸움 나가고 아이고 교회 안 오게 하는, 못 오게 하는 사람들 많습니다. 실족하는 영혼들. 실족하면은 이 얼마나 무서운 것인지, 연자 맷돌을 목에 매달려서 바다에 빠뜨려지는 것보다 그렇게 한 생명을 귀하게 여기는 겁니다. 어린아이의 생명 하나하나를 귀하게 여깁니다. 그래서 아주 생명 한 생명, 영 한 영혼을 우리가 귀하게 여기고 한 생명을 위해서 기도해야 됩니다. 한 생명을 위해서 우리가 전도하고 한 생명을 위해서 우리가 막 몸부림쳐야 됩니다. 마태복음 이십삼 장 십오 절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삼 장 십오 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십오 절 시작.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는 교인 한 사람을 얻기 위하여 바다와 육지를 두루 다니다가 생기면 너희보다 배나 더 지옥 자식이 되게 하는도다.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열심히 교인을 찾다. 교인 한 사람을 만나면은 바다와 육지를 두루 다니다가 교인 한 사람을 얻으면은 더 지옥 자식이 되게 하는다. 그 생명을 구원해야 하는데 그 생명을 잘 양육해서 구원받아서 하나님께 돌아오게 해야 하는데 더 지옥 자식이 되게 한다. 그래서 화가 있을 거다. 화가 있을 것이다.
우리에게 아주 무서운 경고의 말씀입니다. 칠 절 말씀. 실족해 하는 일들이 있음으로 말미암아 세상에 화가 있도다. 실족하게 하는 일이 없을 수는 없으나 실족하게 하는 그 사람에게는 화가 있도다. 실족하는 일이 없을 수는 없다. 실족하는 일들이 많이 일어난다. 교회 안에서도 일어나고 일어나는데 실족하게 하는 그 사람에게는 화가 있다. 나로 인해서 누구 상처받았고, 나로 인해서 누가 실족했고, 나로 인해서 뭔가가 좀 있으면은 하나님 앞에 회개해야 돼요. 하나님 용서해달라고. 나도 이거 얼마나 회개하는지 모릅니다. 얼마나 두려운지 모릅니다. 참 두려운 말씀입니다. 팔 절 말씀. 만일 네 손이나 네 발이 너를 범죄하게 하거든 찍어내버리라. 장애인이나 다리 저는 자로 영생에 들어가는 것이 두 손과 두 발을 가지고 영원한 불에 던져지는 것보다 나으니라. 구 절 말씀. 만일 네 눈이 너를 범죄하게 하거든 빼어 내버리라. 한 눈으로 영생에 들어가는 것이 두 눈을 가지고 지옥불에 던져지는 것보다 나으니라. 잘라버리래요. 다리도 잘라버리고 손과 발도 잘라버리고 눈도 뽑아버리래요. 그것 때문에 지옥 못, 천국에 못 가게 되는 거면은 그 어떤 것이든지 다 버리라. 천국 가는데 그게 방해가 되고 그게 걸림돌이 된다면 다 버리라는 거예요. 재물이 걸림돌이면 재물을 버리라. 내 생명이 걸림돌이면 내 생명을 버리라. 눈도 뽑아 버리라. 그렇게 무시무시한 겁니다. 얼마나 무서운 말씀인지. 빼어버려라. 그렇게 무서운 말씀을 여기 성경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구원받기 위해서는 이렇게 각오하고 결심하고 그리고 믿음 생활을 해야 됩니다. 예, 포기하라는 거죠. 눈보다 더 귀한 게 어디 있어요? 집이 더 귀해요? 눈이 귀해요? 눈이 더 귀하죠. 눈이. 이 팔이 더 귀해요? 손이 더, 집이 더 귀해요? 자동차가 더 귀해요? 손이 더 귀하죠. 집 없어도 손 없으면 못 살아요. 집 없어도 눈 없이는 못 살아요. 빼버리라는 거예요. 과감하게 정리하라는 겁니다. 오늘 어떤 목사님 설교를 들어보니까 한국의 기독교인 중에서 이십 퍼센트가 우상숭배, 저 조상 제사를 지낸대요. 한국의 그 집에 조상, 아, 제사 지내는 그 문화에 대해서 쭉 설교를 하더라고요. 강연을 하는데 우리나라의 이 조상 제사 문화가 오래되지 않았대요. 조선 초기에 왕이 막 불교를 약화시키고 그거를 전파했는데 국민들, 백성들이 안 따라했답니다. 선비들도 안 따라했대요. 선비들도 어떻게 제사 지내는 방법도 모르고 아무것도 모르고 막 그래서 조선 중기 나와서 이게 정착을 했대요. 그러니까 몇백 년 안 된 거죠. 그런데 우리나라 기독교인 중에서 이십 퍼센트가 아직까지도 조상 제사를 버리지 못하고 지금도 제사 지낸다는 그 얘기를 그 어떻게 연구를 했는지 모르지만 그게 나오더라고요. 발표를 하더라고요. 그거, 그거 정리 안 하면 구원 못 받아요. 그 제사 지내고 그 귀신에게 절해봐요.
예수님 헛믿는 겁니다. 과감하게 정리해야 됩니다. 과감하게 정리할 거 정리하고 온전히 우리가 주님 앞에 믿으려면 확실하게 믿읍시다. 십 절 말씀, 삼가 이 작은 자 중에 하나도 업신 여기지 말라. 너희에게 말하노니 그들의 천사들이 하늘에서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얼굴을 항상 뵈옵느니라. 모든 사람들에게는 천사 하나가 다 붙어요. 그의 천사, 작은 자든 노숙자든 어린 아이든 그냥 사람들이 귀하게 여기지 않고 버림받은 사람이든 모든 사람에게 다 천사가 있다. 근데 그 천사가 하늘에서 하늘에 하나님 아버지의 얼굴을 항상 뵙고 있다. 그 업신 여기면 하나님 앞에 직구하고 아주 그냥 고해지는 거죠. 무서운 겁니다. 오늘, 오늘 우리의 천사도 있습니다. 히브, 예, 사도행전 십이 장 십오 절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사도행전 십이 장 십오 절. 사도행전 십이 장 십오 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십오 절 시작. 그들이 말하되 네가 미쳤다 하나 여자아이는 힘써 말하되 참말이라 하니 그가 말하되 그러면 그의 천사라 하더라. 헤롯이 베드로를 죽이려고 감옥에 가뒀어요. 감옥에 가두니까 예루살렘 교회가 베드로를 위해서 그 집에서 교회에서 막 기도를 하고 있는데 그때 베드로가 천사가 데리고 나와가지고 성문 밖으로 데리고 나와서 이 기도하는 그 교회로 와서 찾아와서 막 문을 두드리니까 그 여자아이가 나가서 문을 열어주려고 문을 열어보니까 베드로가 와 있는 거예요. 감옥에 있어야 할 베드로가 문 앞에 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문도 안 열어주고 와갖고 사람들한테 베드로가 베드로가 왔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그 말을 믿지 아니하고 그의 천사다. 베드로가 온 게 아니라 베드로의 천사가 왔다고 하면서 그렇게 말하는 거죠. 히브리서 일 장 십사 절에 보면은 모든 성도들은 섬기라고 보낸 천사가 있다 그랬습니다. 오늘 우리는 섬기는 천사가 있습니다. 예. 우리를 조롱하고 무시하고 멸시하면 우리의 천사가, 나의 천사가 하나님 앞에 계셔서 하나님 앞에서 나를 무시하는 것을 하나님 앞에 다 알립니다. 우리는 사람 무시하지 말고 사십시다. 약한 사람, 약한 사람, 모자라는 사람, 못난 사람, 사람들이 많이 무시하죠. 그 사람들을 무시하는 것은, 그 사람들을 조롱하는 것은 그를 지으신 하나님을 조롱하는 거다 그랬어요.
하나님이 다 지으셨습니다. 그래서 사람 한 생명 한 생명 귀중히 여기고 그러면서 그 영혼을 위해서 기도하고 전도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려야 됩니다. 십일 절 말씀은 없음이라고 나오는데 그 삼 절, 그 밑에 삼이라고 써 있죠? 써 있나요? 삼 써 있는데 보면은 밑에 나오죠? 인자가 온 것은 잃은 자를 구원하려 함이니라. 옛날 다른 사본에, 다른 사본에 이 말씀이 나옵니다. 예수님이 오신 것은 인, 잃어버린 자를 구원하러 오셨다. 이렇게 나옵니다. 예수님이 오신 것은 영혼 구원하려고 오셨다는 말씀입니다. 영혼들을 구원하려고 오셨다. 십이 절 말씀. 너희 생각에는 어떠하냐? 만일 어떤 사람이 양 백 마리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길을 잃었으면 그 아흔아홉 마리를 산에 두고 가서 길 잃은 양을 찾지 않겠느냐? 양, 양치는 목동이 있는데 백 마리가 양이 있는데 아흔아홉 마리는 있는데 한 마리를 잊어버렸어요. 그럼 그 잊어버린 양을 찾지 않겠느냐? 그 아흔아홉 마리는 산에다 두고 왔던 길을 가서 그 잃어버린 양을 찾지 않겠느냐? 예수님도 잃어버린 양을 찾으러 왔다. 잃은 양을 찾으러 왔다. 십삼 절 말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만일 찾으면 길을 잃지 아니한 아흔아홉 마리보다 이것을 더 기뻐하리라. 잃어버린 양을 그렇게 기뻐한다는 거죠. 잃어버린 양을 기뻐한다 그랬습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도 한 영혼이 구원받으면 그렇게 기뻐한다는 거예요. 예수 믿는 백 명의 사람보다 믿지 않는 저 지옥에 갈 영혼이 예수님 품으로 온 것을 하나님이 그렇게 기뻐하신답니다. 이와 같이 이 작은 자 중에 하나라도 잃는 것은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뜻이 아니니라. 한 영혼 한 영혼 지옥 가는 것은 하나님의 뜻이 아니다. 하나님 뜻이 아니다. 하나님의 뜻은 모든 영혼이 다 구원받아서 하나님 나라 가는 것이 하나님 뜻이다. 그리고 한 영혼이 구원받을 때 하나님이 그렇게 기뻐하신다 그랬어요. 하나님 기쁘게 해드립시다. 한 영혼을 위해서 기도를 해야 돼요. 그냥 가서 전도하지 말고 기도하고 그 다음에 가서 전도하면은 처음에는 탁 튀어요. 그 다음에 가서 또 막 기도하고 전도하면 그 다음에 조금 약하게 튀고, 기도하고 가서 또 찾아가면 그 다음에는 이제 반응이 없고, 나중에는 기도하고 또 가고 기도하고 찾아가고 그러면 나중에는 물러지고 나중에는 살짝 받아들여. 한 영혼 살리는 게 그렇게 쉬, 쉬운 게 아니더라고요. 근데 하나님께서는 그 어느 무엇보다도 하나님이 찬양을 할 때에 황소를 잡아 드리는데 드리는 것보다 더 기뻐하신다고 했는데, 그 무엇을 잡아 드리는 것보다도 한 영혼을 살려가지고 하나님 앞에 제물로 드리는 것, 그게 제일 기뻐하시는 일입니다. 영혼 구원입니다. 영혼 구원.
영혼 구원의 전도, 이게 우리가 사명입니다. 이 잃은 양을 찾아서 우리가 기도하고 잃은 양을 찾아서 전도하십시다. 열매는 하나님이 하게 하셔요. 구원받고 안 받고는 그건 하나님이 하죠. 하나님이 하셔요. 우리는 가서 그냥 예수 믿으라고 전하는 거예요. 이 사람 저 사람 만나는 사람 기회가 있을 때마다 그때 하나님 기뻐하신다 그랬습니다. 그리고 그 전도한 한 사람 한 사람이 하나님 나라에는 우리의 영광이다 그랬어요. 사도 바울이 고백하기를 너희는 하나님 나라에서 나의 영광이다 그랬습니다. 바울이 전도해서 한 사람 한 사람 예수 믿고 구원받은 사람들인데 그 한 사람 한 사람이 다 사도 바울의 영광. 오늘 우리 하나님 나라의 영광을 위해서 우리가 이 땅에서 수고하십시다. 그 영광을 위해서 우리가 이 땅에서 시간 있을 때마다 용기를 내십시다. 용기를 내서 용기를 내서 전도하십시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천국의 소망을 주셨나이다. 우리는 오직 천국을 바라보고 살고 있습니다. 천국을 향해서 하루하루 진군해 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아버지, 천국의 상을 쌓게 하여 주시옵소서. 천국의 영광을 쌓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세상에 살아있는 동안 하나님 전도하기를 힘쓰게 하여 주시옵소서. 겸손히, 완전히 무조건 낮아져서 겸손하여 하나님 나라의 큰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의 영광 추구하지 말게 하시옵소서. 세상의 높은 자리를 앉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에 지극히 작은 작은 자에게 우리의 시선이 맞춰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